아, 진짜. 애들 어디냐?
만들어야 돼.
12시가 됐구만. 내 이름 경비원. 프레디를 지키고 있는 구간이지. 프레디가 움직이고 있고. 프레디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다. 에헴. 하수구 있나? 일단은 CCTV가 있나? 움직이나 지금 봐야겠어. 지금 애들은 안 움직이고 있겠구만. 2시가 되면 움직이니까 뭐. 보고 있어야지. 지금이 움직인다면 CCTV로 봐볼까?
있다고 해.
잠깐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퇴근을 해볼까? 아니야. 오늘 내가 여기 처음 왔으니까 조금 이따가 가자. 그래. 잠깐만, 프레디가 움직여. 어? 잠깐만. 프레디 움직이나 봐야지.
오지마, 오지마.
어? 아우, 깨꾸다.
다시 날아가.
내가 꿈을 꿨나? 잠깐만. 나 시계를 들고 있는데 왜 시계가 안 되지? 아, CCTV도 없으니까 답답하네, 하수고. 아, CCTV로 봐볼. 6시. 6시? 깼다, 깼다, 깼다. 2탄. 시간이 지금 몇 시야?
CCTV 저기. CCTV. CCTV. 어딨어? 지도. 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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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찾아.
잠깐만, CCTV.
지도 찾아, 지도. 지금 뭐 지도.
아이, 나 멈췄다. 아, CCTV 애들,
가면서, 가면서. 호박, 호박 꺼내.
갔나? TV 확인. 오케이, 갔다. 가면을 쓰고. 무슨 소리야? 설마 프레디가 똥을 싸고 있는 거야? 아, 네. 아, 뭐야, 더러워.
맹글.
응.
버섯.
아, 어? 뭐야? 아, 기분 탓이겠지. 응, 됐어.
탕탕탕탕탕.
응, 됐어. 간다. 갔나?
기다려. 하고 있거든.
켜. 아, 졸리다, 졸려.
CCTV 보는 중.
TV 봐볼까? 어? 잠깐만. 아, 치카? 그치, 기분 탓이겠지. 아, 치카. 치카 목소리가 들렸는데. 어? 저 치카가 있잖아. 모자를 빨리 써야겠다. 모자 벗어.
그거 하는 척 그. 퍼펫.
아, 진짜 다른 가면 좀 꺼내야겠다.
퍼펫 그거 없나?
아, 뭐지? 기분 탓이겠지? 아, 오리가 났는데 큰일 났다.
왜 나 지금 보니 상태야, 보니. 나 보니야.
그거 가면 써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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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은 안 움직였구만, 치카가. 아유.
어, 어.
가야겠구만.
어, 어. 형아?
살짝 움직인 것 같은데?
아, 아.
아닌가?
아, 아. 응. 밤으로 해라. 아.
여기 오고 있잖아. 벌써 앞까지 오고 있잖아. 뭐야, CCTV를. 뭐, 치카가 저기 있으면은 뭐, 무시해도 되는데.
피자.
거기로 못 와. 그 환풍구로 가.
CCTV. 아.
무슨 환풍구를 올려. 오! 하지만 너는 절대로 못 온다. 응.
미션 시작! 고!
응.
피자.
맞다.
피자.
있다?
피자.
후. 6시다!
밤으로 만들어! 딸랑 만들어라.
예, 너 멈춰. 이제 갖다 놔야지.
나 따라와.
일로 와, 이 고물.
띠띠띠띠. 사고 말씀, 사고 말씀, 사고 말씀, 사고 말씀, 사고 말씀, 사고 말씀,
끝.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뭐야, 나 왜 검해? 왜 검하냐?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야. 하지마!
왜 좀 맞아?
하지마.
이거 안 터치려줘. 띠띠띠.
하지 마라.
개구닥. 프레디 터지. 뻥.
이게 이렇게 오후가 되면은 이렇게 6시가 되고 밤을 하면은.
오, 신기하네. 서자, 서자. 네, 서서. 네, 그렇게 해서 프레디 피자가게 상황극.
뭐야, 치카 어디 갔어?
그거 내가 부셨어. 투명화 먹고 있길래.
게임해야지.
그래서, 우리 상황극 끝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끝! 안녕!